자, 안녕하십니까, 헥사그린입니다. 와, 저를 괴롭히던 오디오 설정을 드디어 마쳤습니다. 아마 지금쯤이면은 다른 유튜브 방 유튜브 예, 영상들하고 비슷한 사이즈의 소리로 나가고 있을 것, 것이에요. <clears throat> 어, 예, 제가 목소리가 왜 이렇게 작나 하고, 분명 내가 파일을 들었을 때는 되게 크게 들렸는데 왜 유튜브에 올리면 소리가 작아지나 하고 검색을 해보니까 normalizing이라는 기술이 있더군요. 모든 영상의 사이즈 크기를 조정해주는, 그러니까 최대한 영 데시벨에 맞춰주는 그런, 예, 그게 있어요. 예, 그런 기술이 있는데, 오디오 기술이 있는데, 문제는 이게 유튜브에서는 작은 소리를 영 데시벨로 만들어주진 않지만 큰 소리를 영 데시벨로 만들어주긴 해요. 하지만 팟플레이어는 작은 소리든 큰 소리든 무조건 영 데시벨에 맞춰서 소리를 내주기 때문에 제 목소리를 파일로, 그러니까 팟플레이어로 들을 때는 제대로 잘 들렸지만, 어, 유튜브로 들을 때는 음, 소리가 작아졌던 것을 알 수 있죠. 예, 그래서 백, 이백팔십팔 편, 예, 그러니까 장, 저번에 했던 생방송 편을 보시면은, 어, 생방송 편에서 우클릭, 그냥 컴퓨터에서 확인할 수 있을 건데요. 영상 재생창을 우클릭을 해서 전문 통계를 누르시면은, 예, 왼쪽 위에 영어로 여러 가지 뜨는데 <clears throat> 그 잘 보시면은 loudness였나? 무슨, 예, 백 퍼센트 슬래시 물음표, 물, 백 퍼센트 슬래시 백 퍼센트 한 다음에 괄호에다가 마이너스 이십 점 육팔 데시벨 정도로, 네, 이십 점 육팔 데시벨 정도로 표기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예, 그게 뭐냐면은, 어, 저 앞에 있는 게 원본 영상의 소리 사이즈고요. 뒤에 있는 퍼센트가, 예, 재생되는, 최대 재생되는 영상의 녹화 소리인데요. 이게 뭘 뜻하냐면은, 예, 유튜브는 증폭을 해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예, 마이너스 이십 데시벨짜리 영상을 송출을 했던 거고요. 근데 저는 그걸 몰랐죠. 왜냐면 팟플레이어에서는 무조건 영 데시벨로 맞춰서 내주거든. 그니까 나도, 음, 유튜브에서도 그렇게 해준 줄 알았지. normalizing이 있다고 해서 팟플레이어도 normalizing이 있고 유튜브에도 normalizing이 있는데 왜 내 것만 normalizing이 안 돼 있나 하고 생각해보니까 유튜브는 증폭을 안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예, 팟플레이어를 끄고 전에 했던 녹화했던 영상을 보니까 normalize, 팟플레이어에서 normalizing을 끄고 보니까 겁나게 소리 작더라고. 어, 유튜브랑 비슷하게 소리 나더라. <laughs> 예, 그래서, 예, 오비에스 설정을 좀 바꿨어요. 이제 마이크 증폭을 십사 데시벨을 해서 이제, 예, 지금 영 데시벨에 가깝게 날 겁니다. 소리가 영 데시벨에 가깝게. 뭐 좋은 일이죠. 잘된 일이죠. 그래서 그리고 알송에도 normalizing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이즈 지금 네, 지금 방금까지 재생되었던 사이드 패스가 지금 들리는 브금하고 비슷한 크기로 지-, 뭐지? 들렸었죠? 네, normalizing 기술이 알송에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기본적으로 꺼져 있어요. 하, 왜 필요한 알송 같은 데에는 normalizing이 꺼져 있고 딱히 필요 없는 팝플레이어 같은 normalizing이 켜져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 뭐 그래도 지금이라도 찾았으니 다행이죠. 네, 삼백 편 될 때까지 못 붙일 뻔했어. 지금 아마 유튜브 영상 한 이백 개 정도 올라갔을 텐데, 오백 개 정도 올라갔을 텐데, 오백 개 맞나? 천 개 아닌가? 천 개 좀 아니고 오백 개쯤 된다고 칩시다. 근데 오백 개 찍을 동안 모를 뻔했죠? 그죠? 자, 저번에 저희는 네, 이 철학자의 돌을 제작을 한 다음에 카파 모드로 넘어왔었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 철학자의 돌은 하나 더 만들기가 까다로워졌어요. 네, 바로 바뀌어버렸죠. 음, 엄청 까다로워졌는데 이제 카파이기 때문에 저희 이제 헬 파티를 예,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일단은 카파에서 철학자의 돌, 어, 얘를 선택하는 게 이득입니다. 왜냐하면은 얘는 제작 재료에 들어가기 때문에 킵을 해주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은 하루를 버틸 연료, 뭐 깨, 깨줄 수 있는 퀘스트 쪽을 계속 깨주기로 할게요. 쩝쩝대는 것도 이제 좀 꺼줘, 이제 그만을 해줘야 될 텐데 그게 쉬어야 말이죠. 내 침이 좀 많이 나오는 편이라. 어? 뭐야? 아, 여기 있구나. 아, 이거 제가, 와, 이거, 이거 조합 너무 오랜만에 봅니다, 진짜. 제가 예전에 중학교 일 학년 때 였나? 네, 중학교 일 학년 때쯤인가 이 학년, 네, 중학교 일 학년 같아요. 중학교 일 학년 때쯤에 프로젝트래. 뭔 개소리야. <laughs> 뭔 개소리야. 어, 그거 있잖아요. 테킨라이트. 응, 테킨라이트에 이거 만들었었거든. 테킨라이트 때도 이거 프로젝트 있었어요. 피프님은 기억하지 못하지만 테킨라이트에도 이게 있었어요. 저는 이걸 기억하기 때문에 한 세트면 되겠지? 한 세트면은 하나 만들 수 있겠지? 그지? 네, 그래서 아, 이거 너무 오랜만에 기억나네. 오랜만에 보네 진짜. 모비스필? 아르테니얼스필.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에테네일스필. 에테네일스필? 에터네일스필. 네 개? 어? 썩을. <laughs> 세트 필요했네요.
Mobius fuel 한 번 더, Extraneous fuel. 좋아요. 이거를 갖고 블럭을 만들어주면 하루를 버틸 연료가 충분한, 예, 충분합니다. Burn time이 저게 초인지 tick인지 기억이 안 나요. 일단, 일단 구십만 tick이죠. 석탄에 비교해보면은 장난 아닌 걸 알 수 있습니다. 어디 봅시다. 만약 저게 tick이라고 가정했을 때 나누기 이십을 해주면은 팔십 초죠. 팔십 초 동안 coal 하나가 탑니까? 연료에서? 음... 석탄 하나는 여덟 개의 재료를 녹일 수 있다라는 것밖에 모르죠. 그죠? <laughs> 어, 그러면 석탄 하나가 여덟 개 재료를 녹인다고 하면은 한 번에 이백 fuel을 사용한다는 뜻인데 얘는 어, 넘어가도록 합시다. 계산하기 귀찮네요. 네. Icosahedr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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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cosahedron. 어, 이거 어떻게 읽니? Hey Google, Icosahedron. 이십 년체죠. 어, 네이버 해드릴 수 있구나. Hey neighbor, Icosahedron. 이거 어떻게 읽니?
Icosahedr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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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cosahedron. 인국, 인, 영국식이 좀 마, 마음에 드네요. Icosahedron. Icosahedron. 어디도 이코사헤드론이라는 발음을 하지 않습니다. Icosahedron. Transmute 겁나 비쌉니다. 네, 일단 저희는 얘까지 만들 수 있어도 얘는 못 만들어요. 얘도 못 만들어요. 에? 몇 개? <laughs> 네, 못 만들죠. 네, 못 만들죠. 연금 상자 이 정도까지는 가능할지 어, 어 모릅니다. 이 정도까지는 가능할 것 같고요. 어, 이 다음이 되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어, 만들 법직해. 만들 법직해. 괜찮아? 만들 법직해. 어, 꽤나 간단하게 카페에서도 꽤나 간단하게 에너지 condenser를 만들 수 있군요. 네, 네, 꽤나 간단하게. 꽤 간단한데? 너무 간단해서 좀 곤란한데? 여기서 hell인가? Red matter block, dark matter block, 음, 다이아몬드 여러 개. Extra planet tier 십일 아이템. Tier 십일. Tier 십일? 야, tier 십일?
어, tier 십일? Tier 십일? 어, Platinum? Compressed platinum? Tier 십 로켓. Tier 십 로켓. Tier, tier 십 로켓. Tier 십일 로켓. 십일 로켓은 없는데? 잠깐만, 저거. 켈퍼 이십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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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큐구는. 어, 그니까, 태양계를 벗어나는 거지? 케플러 이십이 번. 케플러 이십이 번. 케플러 이십이 번. 여기 가라고? 착륙 가능하네? 어, 어, Breathable true? 어, 뭐야? 숨 쉴 수 있다고? 중력은 겁나 작은데 숨 쉴 수는 있대요. 오, 특이한 별이네? 케플러 이십이 번 화성, 이번 행성, 비행성, 비행성? 어딘 착륙 불가능해요. 여기도 착륙 불가능, 여기도 착륙 불가능이지만 여기는 착륙 불가능한 성성은 없군요. 아, 있네. 엠, 뭐야. <laughs> 하우메야? 하우미? 뭐야? 어떻게 있는 거야? 아, 일단은 이리스, 플루토, 잠깐만. 다시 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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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라. 플루토. 플루토가 그거고 이리스가 에리스라 했는 건가 저거? 플루토 다음에 에리스고요. 에리스 궤도상에 하우메아라는 별이 하나 더 있고요. 그 다음에 있는 게 카우퍼 벨트. 네, 착륙 불가능합니다. 메이크메이크까지가 구현이 되어 있네요. 음흠. 아하. 에리스. 에리스의 펄스. 온도 마이너스 백오십 도. 야, 절대 온도 마이너스, 절대 온도 백이십 도는 좀 심하잖아, 저거. <coughs> 응, 절대 온도 백이십 도면은 초전, 초전도체가 활성화되는 온도인데. <clears throat> Dark matter. Plutonium block. 어, 있나, 이거? 어, 있네? Cyanite 재처리 과정에서 나오는 녀석이죠? 맞죠? 네, 그런 거 같네요. Dark matter. Dark matter or all that matter. All that matters. 이제 퍼주네, 저거 아이소드런. 이제 슬슬 쓸 때가 다가오니까 그런 거겠죠? <clears throat> 속이 좀 안 좋아서 미안합니다. 음, 석탄이 꽤나, 예, 들겠네요. 안 쓰면 안 되겠다. 일단 네 세트. 어.
똥, 똥. Dark matter 두 번 더 만들어주고, 이제 여기에다가 어, 하네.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어, 음, Alchemical Coal. 아까 이름 안, 못 봤죠? 열여덟 개가 안 돼. 안 된다고. 야, 석탄 슬슬 딸리, 아, 딸리, 딸리, 딸린다고 말할 처진 아닌가, 아직? 어, 그 다음에 Pure Nether Quartz 하고, 이거, 그 다음에 Dark Matter를 넣어주면은 Red Matter. Even better, better. 아, 큰 거 골랐어야 됐는데. 큰 거가 또 아마 퀘스트에 사용될걸요? 모르겐스턴 이라고 quest name은 그랬습니다. 모닝스타죠. 어, Demosteel이 필요해지는 때가 왔군요. 네, 이엠씨가 겁나게 높죠. 아마 대작보다 높을걸요? 삼십팔만, 아, 삼십팔억인가 저거? 어, 삼십팔억. 어? 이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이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억, 십억, 십억, 삼십팔억. 근데 얘는 어, 사십억이죠. 일단 사십억. 일단 사십억. <laughs> 응, 일단 사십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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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억. 응, 응, 이백억. 이제 그냥 억대. 이제 평생 볼 수도 없는 그런 수치가 나오기 시작해죠. <laughs> 하하, 하하. 이거 이미 있죠? Catalyst. 심지어 두 개. 퀘스트 보상 못 받는 게 아쉽다. 이거 아직도 어떻게 쓰는지 모름. 뭐 아마 충전시켜서 쓰는 것 같긴 한데. 글쎄. 연금상자. 어, 이거 마, 맞아. 이거 만들기 쉬웠어. 에, 잠깐 무릎이. 아마 제가 이거를 어디서 만들었더라? 스카이팩토리. 예, 스카이팩토리. 에비, 에비님이었나 곰샤님이었나랑 잠깐 했을 때. 아, 둘 다 했을지도 모르고요.
일단 네더 자 하나 랑 어 spirit 어? 소울이었나? 어? 뭐라 하지? 스, 아, spirit 맞아. Spirit 팩 ectoplasm. 아, 음, 음, ectoplasm이었습니다. Ectoplasm 네 개 저쪽에 있죠? 가이아는 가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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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여기 있다. 아, 맞아요. 이거 제목 맞습니다. The Fruit of Gracia. 그리사이아? 그리자이아. 그리자이아. 어, Fruit of Grisaia. 그리자이아의 과실이라는 애니메이션이 있어요. 네. <laughs> 제 촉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그리자이아의 과실. 네, 있었어. 어, 확실하게 있었어. 확실히. 내, 내 메모리가 틀릴 리가 없지. 십자 가운데 ectoplasm. 지금 Spirit Binder, Spirit Binder. 음, 양쪽에 Eternalis 블락, 에터네이스, 에터네이스 저거 있는 단어일까? 에터, 에터네일즈. 어, 에터네일, 네, 잠깐 nails가 아니잖아 저거. 날리스잖아. 어, 에테날리스, 에테르날리스, 에테르날리스. 연구한 라틴어! 라틴어구먼. 아하, 라틴어네요. 에테르날리스. 라틴어면 읽을 수 있지. 예. <laughs> 영어는 못 읽지만 라틴어는 읽을 수 있죠. 어째선지 모르겠지만. 어, 일단 저 마나를 어떻게 사, 아, 사용할 때가 엄청 오지. 음. 아, 자, 좀 두자. 어, Alchemical Chest입니다. 에, 얘가 또 필요하게 됐고요. 음, 이엠씨를 사용할 수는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예, 석탄을 이용한 형태로 우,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더 여섯 세트. 석탄 딸려. <laughs> 어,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석탄 딸린다고. 음. 이제는 말할 수 있어. 생각해보니, 어, 이거 내고도 달았던 것 같아. 그때는. 그, 그 있잖아요. 그 테켄라이트. 어, 테켄라이트 때 내고도 달았던 것 같아.
그땐 뭐 만들기도 어렵지 않았고. 환원시켜줍시다. 석탄이 많이 부족한 건 볼 수가 없어요. 제가 납득할 수 없단 말입니다. Obsidian chest. 아, 있을 텐데 이거? 없이, 어? 의? 어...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저기도 iron chest네? 음, 음, 만든 적이 없던가? 어디 본 것 같은데. 아, 맞아. 큰일 났어. 우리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잠시만 지옥에 갔다 와야 됩니다. 네. 네, 지옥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happy nitro creeper. 어디 무난 인생인지 모르겠지만. 네, 적대 상태가 아니네요. 역시, 어, 적대 상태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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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어어, 어어. 아하! 예, 수딱 해줘서, 예, 얘 또 옮겨줘야 돼요. 용암 다 팠거든. 꽤나 넓은 범위를 하는 것 같으니까 이번에는 이쯤에 둡시다. 애들이 좀 싹 다 적재 상태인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And the thermic pump, lava generator, and the tank. Good. 기본적 방출 상태였죠? 맞죠? 홈으로 돌아갑시다. Home at there. 응? <laughs> 집은 저기 있어. Home at there. 아, 렉 걸렸어. 됐어, 됐어, 됐어. 용암 복구했어요. 이제 전력이 또 끊어지진 않겠죠. 어째서인지 전력이 안 끊어지고 있다는 것도 좀 신기하긴 한데 꽤 많이 썼는데. 어, 프로젝트에 있는 covalence dust. 으이? 아! Charcoal이 없어? 와!
Low covalence, medium covalence, high covalence. 어, 그 다음엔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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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bsidian dust랑 마그네슘 dust. 마그네슘 있는다? 마그네슘 맞지 저거? 일단 마그네슘이 없다는 건 확인했어요. 어, 잠시만. 모드 이름이 조금 불안한데? 새턴. 퍽! 괜찮아요. 아직 저에게 광물 기둥은 남아있습니다. 저기 어딘가 있겠지. 그지? 완벽하게 랜덤으로 생성되는 건데, 오, 새턴색이 일단 있어요. 아, 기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소 천천히 해보죠. 알루미늄, 우라늄, 사파이어, 징크, 어... 아, 아마 색을, 색을 한번 보고 오자. 음, 색을 한번 보고. 광물의 색은, 어, 주황색 바탕에 검은색이 박혀있는 그런 녀석인데요. 아, 비너스네요. 아깝습니다. 어, 얘도, 얘도 비너스. 세터, 어, 얜 새턴 쿠퍼네. 아이씨, 새턴 아깝네. 캐퍼 아이언. 음, 다시, 다시, 다시. 어디 보자. 어딘가 있을 거야. 음, 어딘가 있을 거야. 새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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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턴. 어, 여기도 있네. 어, 없나? 정말? 음, 정말 없나? 어, 아니야. 코리아. 아, 비너스. 아, 새턴 틴. 아, 새턴 틴 아깝죠. 굉장히 아깝죠. 없네. 어... 못 만드네? 예, 누가 은근 쉽다고 했어. 나와, 뺨 맞자. 아우, 아파요. 아, 맞아. 그러면은 저희 이거는 잠시 쉬어야겠네요. 들 들어가 있어? 맞아, 너도 들어가 있고. 여기 보면은 이제 좀 안 보이지만 septuple 하나가 생겼어요. Octuple이 또 나올 겁니다. 이 octuple하고 septuple 여러 개 나오면은 된 것 같아요. 자, 어디 봅시다. 드라콘. 어, 뭐야? 가득 찼어? 가득 찼네? 여기는 어, 여기도 가득 찼네? 잠시만요. 저희 광물정지 상황이 별로 안 좋은 상황인 것 같은데요. pulverizer에서 꺼내지 못해.
텅스텐, 보수묘, 왜 안 구워? 실리콘, iron ore, 어? Iron ore? Iron? 왜? 쟤 왜 안 빠지고 있어? 안 빠지는 건 처음 봤는데? 어, 지금 보니까, 아, 맞아, 얘는 여기로 가지. 어? 왜, 왜, 그냥, 그냥 빠지면 되잖아. 그냥 빠지면 되잖아. 아이언이 안 들어가? 어? 뭐? 뭐? <laughs> 이런. 됐다, 이제 돈다. 아, 아이언이 안 들어가네. 아이씨, 당황스럽잖아. 그럼 이제 다시 돌아오겠죠? 네, 빠지고 있죠? 여기도 네, 슬슬 빠지네요. 낀 놈도 나갔네요. 좋아. 음. 아이언 조합법을 없애, 저, 저 조합법을 없앨 줄은 몰랐다. 응. 저 조합법을 없앨 줄은 몰랐다. 이렇게 의외였어. 지금 너 똑같 몇 분째야? 이십육 분. 끊어.